도전을 잘 해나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아직 권사를 상대로 사실 힘든 경기가 예상됐었는데, 아, 이점열! 자, 지금 위기죠.
자, 그래도
3점열.
자, 탈출기 아직 남았어요.
권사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야,
오,
방!
사점열!
여기서 통백권 이후에 돌려, 올려차 끝났어요.
아! 아!
자,
아!
이것이 권사, 이것이 권사, 권사의 로망을 한타.
사점열 핵통백권!
아, 이 통발 들어가면서 뽑아내는 데미지의 정목 환호. 그 아무리 나무리 나쁜 남자, 철벽 남자, 철벽 방어 남자라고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나는 권사다. 예.
야, 아무리 짜잘하게 철벽으로 생명을 회복해봤자 어차피 한방 앞에서는 결국은 버틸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탈출기가 8초 남았었는데 정말 실수 없이 정말 한 번의 클릭이라도 미스가 났으면 바로.
많습니다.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권사의 진면목을 정말 이번에야말로 보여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세트가 끝이 났고요. 자, 이제 2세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